네, 이번에는 태의일치. 자, 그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능동태, 수동태 엄청 많이 듣죠? 자, 그 기본 개념이 뭔지 아주 쉽게 어, 원리와 자, 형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동사의 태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보통 태도를 말할 때 사용하는 그 태예요. 음, 그래서 어떤 일이나 상황, 상황 따위가 있죠. 어떤 일의 상황 따위에 대해서, 즉 어떤 목적어에 대해서 주어가 취하는 입장, 즉 주어가 태도가 내가 하는 거예요, 직접. 음, 그죠? 그럼 능동태고, 수동, 당하는 거죠. 어, 그죠? 어, 그걸 우리는 수동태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태도의 태가 되는 거예요. 즉 목적어에 대한 주어의 입장, 태의일치. 그게 바로 뭐냐면, 쉽게 생각하면 돼요. 태의일치란 뭐냐면 주어의 태도가 능동이에요. 그러면 능동태를 쓰고, 주어가 수동이에요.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동태를 쓰는 게 이게 태의일치예요. 됐죠? 네. 그래서 주어가 동사를 하는 거면 능동태로 표현하고, 주어가 동사를 당하면 수동태로 표현한다라는 거죠. 뒤에 나오겠지만 바로 이거죠. be 플러스 피피. 네. 자, 그래서 능동태, 주어가 목적어, 동작의 대상이죠. 에 대해서 스스로 동작을 하는 것. 그래서 she made, 그녀가 만들었다. 그죠? 그녀가 직접 한 거잖아요. 그래서 능동인 거고, 수동태는 주어가 어떤 동작을, 그죠? 당하는 거예요. 동작의 대상에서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당하는 거. 장난감은 어때요? 지가 만드는 거 아니죠? 장난감이 나를 <laughs> 만들지, 물론 행복하게 만들어요. 음, 그죠? 하지만 우리가 장난감을 만드는 거고, 그녀가 만드는 거고, 장난감의 입장에서는 만들어진 거죠. 자, 이게 수동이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쉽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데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단순하게. 음, 그래서 사실은 어떤 이 영문법의 이해를 위해서 복잡한 걸 너무 많이 따지면 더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관계만 생각하세요. 주어가 했냐, 주어가 당했냐, 요렇게. 뭐 목적어 따지고 보어 따지는 건 그 다음에 해도 됩니다. 네. 자, 그래서 능동태 기본 형태는, 자, 이거 보세요. 우리가 일반적인 동사들은 다 능동태예요. 음, 다 능동태로 써 있는 거예요. 동사 그러면. 어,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시제가 여러 가지 열두 가지 시제가 있잖아요. 자, 그 열두 가지 시제에 우리가 배우는, 기본적으로 배우는 것들은 능동태를 배우는 거예요. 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녀가 만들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냥 made 쓰면 돼요. 시제만 확인하면 돼요. 과거 동사. 지을 것이다. 어, 회사가 지을 것이다. 그러면 미래죠? 그러니까 will buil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지 요거만 조심하면 돼요. 자, 능동이니까 아, 주어가 사람이구나. 수동이, 사람이 사물이 주어니까 수동이 있구나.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영어는 사람, 사물이 주어, 능동성과 아무 상관없어요. 음, 사람이 능동일 수도 있고 수동일 수도 있어요. 사물이, 이 회사죠. 어, 사람 아니에요. 그죠? 어떤 단체가 능동일 수도 있고 수동일 수도 있어요. 그 관계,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주어가 어떤 대상에 대한 태도, 하냐 당하냐가 중요하지 주어가 사물이냐 사물이 사람이냐 이것 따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됐죠? 그래서 회사가 지을 것이다. 또 그가 해결했잖아요. 어, 과거네요. 어, 근데 여기서는 어, has solved를 쓴 거죠. 완료 시제로. 음. 나중에 시제 파트에 따로 하겠지만 과거나 완료나 어, 시제, 현재 완료나 과거나 현재 시제나 해석은 우리말로 항상 거의 같아요. 어, 과거처럼 하시면 돼요. 아무튼 주어가 한 겁니다. 일반적인 동사 형태는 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수동태라면 이렇게 쓰는 게 수동태예요. 동사를 뭔가 다르게 해야겠죠. 수동. 우리 어, 과거분사 할 때도 우리 배웠지만 이렇게 비동사, 조동사 역할을 하는 비동사 뒤에다가 동사의 과거분사형, 동사의 과거분사형, 피피라고 하죠. past participle이라는 이 과거분사가 본동사가 돼서 묶여서 이 전체가 하나의 동사가 되는 거예요. be 플러스 피피 전체가 묶여서 나누면 조동사, 본동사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장난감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was made. 자, 주어에 대한 주어에 대한 태도 어떻다? 어, 주어, 아, 주어의 태도가 어떻다? 어, 되어진 거다. 수동. 또 집이 지어진 거죠. 근데 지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미래. 그래서 will be built. 문제가 해결되었다. 과거나 완료겠죠? 현재 완료. 그래서 has been solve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대상에 대해서 주어가 어떻게 됐냐? 했냐? 당했냐? 요 관계로 능동수동을 구분한다. 주어의 종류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네, 됐습니다.